근무하고 있는 신우영 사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 취업 성공 사례 발표를 맡은 2020년 졸업생 신우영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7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저는 2001년생으로 현재 25살이고 본가는 충북 청주이면서 지금은 평택의 아파트 자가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 제가 3학년일 때 삼성전자 반도체 5급 공채에 합격을 해서 2020년도에 졸업을 하고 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 입사한 후에는 DIT 센터라는 IT 부서에 배치가 되어서 4년 동안 업무를 하였고요. 그리고 2023년에 사내대학인 SSIT에 합격을 해서 작년부터 입학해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학교 생활을 할 때 우선 기본적으로는 정규 수업에 성실히 참여를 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활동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1학년 때에는 교내 영어 말하기 콘테스트, 2학년 때에는 중소기업 홍보부, R&D 활동, 학생 해외 연수에 참여했고 3학년 때는 다른 친구들과 같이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회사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저는 처음에 그곳에 입사를 해서 DIT 센터 정보전략그룹이라는 곳으로 배치가 되었고 사내 가상 PC 인프라를 운영하는 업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1년 뒤에는 같은 센터 내 MIS 팀으로 이동이 되어서 사내 업무 자동화 툴 그리고 해외 연구소 협업 시스템을 운영했습니다. 또 1년 뒤에는 같은 팀 내에서 조금 조직 이동이 되어서 기존 업무를 일부 병행하면서 임원 보좌와 팀 경비 투자 예산 관리 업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까지 학교를 다니면서 총 5년 반 정도 재직했습니다. 다음은 자기개발 및 후학습입니다. 저희 회사는 특히 영어 공부와 관련된 지원이 잘 되어 있어서 1년에 2번 오픽을 무료로 응시할 수 있고 전화영어나 화상영어도 비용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회사 건물이랑 기숙사에도 헬스장이 있어서 체력 관리를 하는 데에도 매우 유용합니다.
다음은 후학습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삼성전자 공과대학교, 즉 SSIT 학부에 지금 재학 중이고 SSIT는 학부와 대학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학부는 일반 대학이랑 다르게 1년에 2학기가 아니라 3학기씩 진행을 하면서 총 2년 8개월 과정입니다. 2년 8개월 후에는 4년제 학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회사에서 운영하는 학교이다 보니 전공은 반도체 공학과 단일 전공이고 교육과정 자체는 다른 일반 공과대학교처럼 기초 공과 과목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제 후반에 가면은 삼성 특화된 심화된 교육을 받습니다. 그리고 재학하는 동안에 업무는 하지 않고 공부만 하면서 월급은 100% 받고 학비가 무료입니다. 저는 SSIT를 다니고 있지만 제 친구들 중에는 성균관대, 한양대, 건국대, 아주대, 사이버, 야간대를 다니는 친구도 많고 그리고 사이버대를 다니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번외로 저는 대학교에서 지금 서예 동아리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성장 경로 및 직무 전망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배웠던 전공 과목들이나 회사에서 입사 초반에 배웠던 공부한 내용들이 업무 적응을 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저는 MIS 팀에서 IT 인프라를 운영하고 유지보수하는 업무를 주로 했는데 아무래도 컴퓨터와 관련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 고등학교 때 C 언어나 자바 프로그래밍 했던 내용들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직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내 시스템을 운영한다고 말씀드린 내용은 임직원들이 컴퓨터로 업무를 하는 온라인 플랫폼이나 홈페이지 같은 것을 관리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직원들의 업무 효율성이나 생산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거기에 현재 AI 시대를 맞으면서 단순 반복하는 업무나 시스템 기능 자체를 자동화하는 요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을 관리하는 업무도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단순히 유지보수하고 운영하는 업무를 하였지만 더 경험이 쌓이면 실제로 유저들이 있는 부서에 파견이 되어서 그 부서에서 어떤 것을 요구로 하는지 파악하고 신규 시스템을 기획, 개발하는 단계까지 직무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직무를 수행하려면 물론 IT에 대한 기본 지식도 뒷받침이 되어야 하지만 현업부서에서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능력, 요구사항 분석 능력, 지속적인 학습 태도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저의 향후 계획입니다. 저는 올해 10월에 결혼을 하고 2027년까지 출산도 하고 연봉직으로 전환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2028년까지는 어학 1급을 취득하고 평택에 있는 부서로 직장을 옮겨서 본격적인 회사 생활을 다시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2035년까지는 대학원도 가고 더 진급을 하고 싶습니다. 그 이후에는 주재원도 다녀오고 부장도 달아서 최대한 정년까지 오래 다니는 것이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여기에 적어놓은 4가지, 빨리 취업해서 자립하거나 집에 보탬이 되고 싶다. 마이스터고 중에서 좋은 곳을 고르고 싶다. 아니면 누구나 가는 대학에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 인문계에서 3년 동안 버틸 자신이 없다. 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구미전자공고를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셔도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학교에서는 학생 본인이 의지만 있다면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어필할 무기를 정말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학생들 취업을 위해 노력을 많이 해주시기도 하지만 단순히 노력뿐만이 아니라 기숙사 생활을 하고 동아리 활동, 자격증, 영어 공부, 각종 교내 대회, 대외 활동과 같이 학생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입학 후 3년간 열심히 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똑순이죠. 네, 미래 포부까지 아주 당차게 학교 다닐 때도 저랬습니다.